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Python 자동 개별 급여 명세표 프로그램, 지금까지 만들었던 소스 파일을 가지고요, 모든 사람이 쓸 수 있게끔 GUI도 만들고 실행 파일로 만들어 보는 그런 작업을 해볼 겁니다. 근데 이 과정 자체가 좀 난이도도 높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두 번에 나눠서 할 거고요. 먼저 오늘은 사람들이 보기 편한 그래픽 user interface, 즉 GUI를 만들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것을 앞서서 만들었던 프로그램과 연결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전에 만들었던 요 코드인데 폴더명과 파일 이름이 고정된 값으로 소스 파일 중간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혼자 하는 작업이고 이렇게 만들어진 소스 파일을 모두 잘 이해하고 있다라면 문제가 없겠지만요, 언제든지 나의 업무 R&R이 바뀌면서 나 이외의 다른 직장 동료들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게 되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와 같은 급여 명세표를 다루는 자료였다라고 하면 실제로 파일을 만들고 다루다 보면 버전 1, 버전 2 이런 식으로 계속 파일 이름을 바꿔가면서 저장하는 일이 있을 겁니다. 고정되어 있는 파일 이름이 Python 소스 안에 이렇게 고정값으로 들어가 있게 되면은 나중에 이 파일 이름을 맞춰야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번거로울 수가 있습니다. 파일 이름이나 폴더 이름은 내가 원하는 대로 그때그때 좀 바꿔서 설정할 수 있게 하는 작업이 좀 필요할 수가 있거든요. 가능하면 소스 안에서 코드를 직접 바꾸는 방식이 아니라 그래픽 user interface를 구성해서 거기서 사용자들이 직접 입력할 수 있게, 그렇게 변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이와 같은 개별 급여 명세표를 만들고 메일을 보내는 이 두 단계를 한 번에 작업을 할 수도 있지만요, 경우에 따라서는 개별 급여 명세표 파일까지만 만들고 발송하는 것은 그 다음에 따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전에 한번 검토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픽 user interface 구성을 할 때는요, 메일을 발송하지 않고 파일만 만드는 버튼, 그리고 메일을 발송하는 버튼, 여기까지 이 두 가지 경우에 따라서 다르게 보낼 수 있게끔 기능을 제공하는 GUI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와 같은 형태로 그려봤습니다. 이와 같은 이미지는요, 업무를 하시면서 직접 하실 때는 꼭 이렇게 파워포인트 안에 정확한 형식으로 그려넣거나 할 필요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종이로 이렇게 한번 그려봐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내가 나에게 필요한 입력 받아야 되는 값들이 어떤 값들이 있는지, 그걸 그리고 그것들을 배치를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은지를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PDF 파일로 만들어진 개별 급여 명세표를 저장할 폴더, 급여 명세표 정보가 정확하게 들어가 있는 원본 파일, 그리고 메일 정보, 요 두 개는 파일 이름까지 들어가야 되고 요 위에는 폴더 이름만 들어가야 됩니다. 메일 제목, 메일 본문에 대한 내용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좋겠고, 밑에 버튼은 이렇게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여기선 개별 파일을 만들거나 아니면 개별 메일 보내는 것까지 하는 요 두 가지 기능 중에 한 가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GUI를 구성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주얼 베이직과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마우스 drag and drop으로 하나하나 그냥 그려주면 됐었는데요. Python으로 만들 때는 tkinter라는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직접 코드를 하나하나 집어넣는 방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코드는요, 제가 예전에 쓰기 편하게 다듬는 부분, GUI에 대한 정보 입력하는 부분으로 제가 따로 다룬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들어진 소스를 한번 그대로 가지고 와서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길긴 하지만 여기 소스가 있습니다. 이 소스 내용 전부 복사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요. VS Code에서 파일에 new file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 노트북 파일로 하나 만들고요. 셀 하나 만들어진 곳에 일단 붙여 넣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저장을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파일 이름은 4번 파일로 이렇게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거 바로 한번 좀 실행을 해보면 좋겠는데, 실행하기 전에 먼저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만 한번 좀 집어넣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현재 이 파일이 있는 폴더 안에 마스터라는 폴더 안에 다시 master.xlsx라는 요 파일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요 마스터라는 파일은 이전에 GUI를 만들었을 때 원래 파일을 한번 볼게요. 이와 같이 마스터라는 폴더와 file name이라는 폴더 안에 요 아이템 이름, 디테일 이런 식으로 제목이 들어가 있는 요 파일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 파일을 먼저 일단 복사를 해와서 필요한 부분들을 좀 바꿔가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 파일 복사를 한 다음에요. 지금 만든 소스가 있는 파일 요 디렉토리 안에 마스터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고요. 그 안에 이렇게 붙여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 마스터에 대한 정보는 그대로 읽어올 거거든요. 그리고 요 상태로 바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컨트롤 엔터. 이와 같은 형태로 화면이 제대로 뜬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보시면 위에 있는 이 세 칸은 폴더 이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체인지 패스로 해서 경로를 바꿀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하나는 파일 이름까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밑에 버튼에 대한 것을 집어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폰트 리스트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겉으로 봤을 때는 위에 하나의 양식, 버튼 하나 들어간 두 번째 양식, 밑에 리스트가 들어간 세 번째 양식으로 되어 있는 걸로 보이지만, 실제 나중에 소스를 뜯어서 보면은 요 맨 위에 있는 게 폴더 이름 가지고 오는 거, 그 다음 파일 이름 가지고 오는 거, 버튼 가져오는 거, 폰트 리스트 가져오는 거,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리스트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요 부분을 좀 활용을 하면 우리가 원하는 요와 같은 형태로 디자인을 얼마든지 만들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와 같은 내용을 좀 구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닫고요. 기존의 소스에서 보면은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조금 있어서 살짝 바꿔주도록 할게요. 지금 마스터 폴더에서 보면은 폴더 이름을 다루는 폴더 이름을 마스터라고 해놨고, file name을 건드리는 곳을 file name이라고 해놨는데요. 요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 곳은 폴더라는 이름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소스에서 바꾸게 되면은 엑셀 파일도 바꿔야 돼요. 그래서 폴더, 파일, 이렇게 바꾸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와 같은 내용들은 요 폴더 내용으로 바꾸는 것은 요 밑에 있는 마스터도 바꿔줘야 되고 요 밑에 있는 마스터도 바꿔줘야 됩니다. 요 파일도 요 밑에 있는 파일 바꿔줘야 되고 요 밑에 있는 파일도 바꿔줘야 됩니다. 마스터 파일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이름도 마우스 클릭, 이름 바꾸기, 폴더로 바꿔주고요. 여기 file name 요것도 이름 바꾸기, 파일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레이아웃은 조금 다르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좌우 배치를 해서 한번 볼게요. 자, 메뉴에 우리는 폴더 이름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저장할 폴더죠. 그럼 폴더 이쪽 삭제를 하고 여기 아이템 이름 저장할 폴더 이렇게 만들어주고, 디테일에는 파일 경로 한번 찾아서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장할 폴더는 현재 있는 요 Python 이쪽 폴더 자체에 result 폴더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마우스 클릭, 폴더를 하나를 추가를 해서 폴더 이름은 result, 요 폴더 경로 요 부분 복사를 해서 요 엑셀의 요 자리에 붙여 넣겠습니다. 파일 넘어갈게요. 파일에는 원본 파일, 메일 정보에 대한 파일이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따로 디렉토리가 있었으니까 그 디렉토리 정보를 찾아가겠습니다. 지금 저는 데이터에 Python 유튜브라고 되어 있는 요 디렉토리 안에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이렇게 붙여 놓은 다음에 다시 역슬래시 Python 파일 복사한 다음에 붙여 넣는 요런 형태가 될 거고요. 내 개인 메일에 대한 정보는 요 다음 칸에 놔야 되니까요. 요 위에 있는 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일단 붙여놓고 여기 파일 이름만 바꾸면 돼요. 파일 이름은 제가 여기 private mail 요거 같은 폴더에 넣어놨으니까 요거를 복사한 다음에 여기 파일 이름에다가 붙여넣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닫아줄게요. 한 번 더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에서 다시 실행을 해서 보면 살짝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저장할 폴더, 그 다음에 원본 파일, 메일 정보 요것들이 이런 식으로 바뀌어진 것을 볼 수 있고, 만약에 요 경로를 한번 볼게요. 체인지 패스로 해서 경로를 바꾼다 라고 하고 D 드라이브 데이터에 있는 result라고 요 폴더를 다시 폴더 선택을 해버리면 값이 이런 식으로 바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만들므로 인해서 저기 맨 위에 있는 저장할 폴더에 대한 부분부터 메일 정보에 대한 부분까지 요 세 줄은 완성이 되었어요. 메일 제목 텍스트 박스, 메일 본문 텍스트 박스, 그 다음에 요 버튼이 들어가야 되고 폰트 리스트는 우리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폰트 리스트는 없애고요. 요 버튼에 대한 거는 첫 번째 영역 폴더에 대한 영역, 두 번째 영역 파일에 대한 영역, 그 다음 세 번째 영역은 제목, 네 번째 영역 텍스트 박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박스로 바꿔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버튼에 대한 내용은 프레임 7이라는 형태로 이름을 바꿔주고요. 그 다음 밑에 있는 폰트 리스트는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스 수정 들어갈게요. 닫고 지금 프레임에서 보면 제일 끝에 들어가 있는 프레임 3이라고 되어 있는 값들이 보면 폰트 리스트에 대한 값이에요. 그래서 여기 프레임 3에 대한 내용 요거는 일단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스 자체가 제가 옛날에 만들 때 주석문을 너무 적게 달았어 가지고 좀 기능을 찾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주석문을 좀 추가로 달아주도록 할게요. 요 첫 번째 영역은요, 폴더 경로를 바꾸는 버튼을 눌렀을 때 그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소스고요. 두 번째 영역은 경로와 이름을 바꾸는 버튼을 눌렀을 때 업데이트하는 영역입니다. 위에 있는 두 개의 영역은 def로 해서 이제 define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 함수로 정의가 되어 있는 거고, 이 밑에부터가 메인 함수입니다. GUI를 구성하는 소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win title, 타이틀이 이제 위에 있는 제목이니까요. 요거는 자동 개별 급여 명세표 발송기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폰트라고 되어 있는 이 폰트 리스트에 대한 내용은 의미 없으니까 요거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첫 번째 프레임 영역은 폴더 경로 설정하는 영역에 대한 GUI입니다. 두 번째 영역 프레임 1H, 사실 제가 만들 때 1 and half라는 의미로 이렇게 넣었는데요. 여기는 파일 경로 설정하는 GUI에 대한 게 여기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프레임 영역이 실행 버튼에 대한 GUI가 세 번째 영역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제가 프레임 2라고 하는 거 요거 프레임 7로 다 바꿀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컨트롤 H 누르고요. 위쪽에 프레임 2라고 되어 있는 거는 프레임 7로 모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쪽에 있는 파일 경로 설정하는 부분 1H라고 되어 있는 부분 헷갈릴 수 있으니까 프레임 1H는 모두 다 프레임 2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바꿔주고요. 메일 제목, 요 레이블, 그 다음에 텍스트 상자, 그 다음에 메일 본문, 그 다음에 또 텍스트 상자, 이렇게가 3, 4, 5, 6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3, 4, 5, 6, 프레임 3, 4, 5, 6도 추가로 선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복사를 하고요. 붙여놓고 여기는 프레임 3번, 3번. 그럼 일단 기본 틀은 만들어졌고 주석문으로 메일 제목 레이블. 여기 레이블은 한번 쓰여지고 나서 바뀔 일은 없기 때문에 그냥 레이블만 바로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블로 해서 이 녀석은 프레임 3번에 들어갈 거고요. 텍스트는 메일 제목 이렇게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 폭은 전체 폭이 70 정도 되기 때문에 70 여기까지 한 다음에 점을 찍고 팩 한 다음에 바로 열고 닫고를 해줘야지 요 레이블이 표시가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컨트롤 엔터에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메일 제목이라는 칸이 하나가 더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죠. 폰트 리스트는 없어졌고요. 여기까지 완성이 됐으니까 요거 이제 닫고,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상자 만들어 줄 거예요. 텍스트 상자는 요 부분 복사하고요. 붙여놓고 여기 메일 제목에 대한 텍스트 박스 이렇게 해주고, 여긴 3번이 아니고 이제 4번이겠죠. 프레임 4번에 텍스트 메일 타이틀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텍스트 하고 괄호한 다음에 프레임, 여긴 4번이죠. 4번에 들어가고 폭은 70, height equal 1로 한 다음에 text empty pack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다시 컨트롤 엔터에서 한번 내용을 확인을 해볼게요. 이제 이와 같이 메일 제목에 대한 게 한 칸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요령으로 메일 본문에 대한 텍스트 상자까지 넣는 거 추가를 해볼게요. 여기 이만큼 프레임 3번, 4번 복사하고 붙여넣겠습니다. 메일 제목이 아니라 여기는 메일 본문이죠. 여기도 본문.
여기 표시되는 거 메일 제목이 아니고 본문, 프레임 3번이 아니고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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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는 프레임 6번, 6번, 6번. 메일 본문에 대해서는 높이를 한 줄이 아니라 5줄 정도 들어가게 5로 만들어주고, 이 텍스트 m title의 mt가 아니라 mm으로 해서 메일의 메인에 대한 값이 들어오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한 다음에 다시 컨트롤 엔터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원하는 기본적인 형태 여기서부터 버튼 있기 앞에까지 여기까지가 완성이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닫겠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버튼 부분 볼게요. 지금 여기는 버튼이 하나가 들어가고 그 옆에 레이블이 하나가 더 들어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버튼만 두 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튼 이름도 바꿀게요. pptkc로 안 하고요. make file, 요건 파일까지 만드는 거 mf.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거는 레이블 안 쓰고 다시 또 버튼 하나 더 넣을 거기 때문에 요 버튼 하나 더 날리고, 그 다음에 요 폭은 20이 아니라 조금 더 키워줄게요. 30 정도로 해볼게요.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놓고 이번에는 mf가 아니고 send mail 만들어주고, 여기는 값이 좀 바뀌어야겠죠? 버튼이라고 넣지 말고 여기 넣을 버튼은 개별 파일 만들기, 개별 메일 보내기. 여기 위에 있는 거 보면은 row하고 칼럼이 0,0이면은 첫 번째 칸에다가 넣는데 두 번째 칸은 칸이 살짝 바뀌어야 돼요. 그러면 요거는 0,0이 아니고 0,1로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일단 기본적인 내용은 딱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저장할 폴더, 그 다음 원본 파일, 그 다음 메일 정보, 그 다음 메일 제목, 본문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요 경로들이 만들어졌고, 요 체인지 패스를 누르면 요 왼쪽에 있는 값들이 자동으로 바뀌고, 그러면서 우리 마스터에 있는 정보까지 바로 바꿔주는 이런 식의 내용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이제 버튼이 만들어졌으니까 나중에 버튼에 필요한 기능들을 연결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파일 자체로 보면요, 뭔가 좀 빡빡한 느낌도 들고 좀 뭔가 디자인도 그렇게 좀 이쁘지는 않습니다. 메일 제목, 메일 본문도 왼쪽으로 이렇게 좀 붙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위아래로 조금 더 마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숨통이 튀어 보일 것 같거든요. 지금 너무 빡빡하게 붙어 있으니까 닫고요. 각 프레임에 프레임을 처음 만들었을 때 여기 옵션 값으로 pad y라는 값을 주면 y축 방향으로 여유를 약간 줄 수 있습니다. 프레임 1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콤마 pad y equal 5, 각 프레임마다 다 좀 숨통이 튀게 넣어주겠습니다. 프레임 2에도 넣어주고요. 프레임 3에도 넣어주고, 프레임 4는 3하고 붙어 있는 게 좋으니까 그대로 두고, 프레임 5 넣어주고 프레임 7 넣어주겠습니다. 배열을 왼쪽으로 좀 바꾸려고 하면은 또 옵션 중에 앵커라는 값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메일 제목 레이블이 좀 왼쪽으로 붙었으면 좋겠죠? 그럼 여기에 폭을 집어넣은 다음에 이 폭에다가 콤마 anchor equal 하고요. 이 앙커는 동서남북 방향으로 이렇게 방향을 설정을 하게 돼 있거든요. 왼쪽을 의미하는 게 서쪽 방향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서쪽을 의미하는 west, W, 소문자 W를 넣어주면 됩니다. 제목과 이 본문 레이블에 이렇게 추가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아까보다 조금 더 숨통이 트이게 좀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와 같이 요 밑으로 폭을 좀 더 내려야지 제대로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는 조금 더 아래로 기본 프레임 크기 자체를 좀 더 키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요 텍스트 위치도 왼쪽으로 붙여 놓도록 할게요. 요걸 일단 닫고요. anchor W라고 한 값을 프레임 1에서 요 경로 이름 집어넣었을 때 여기에다가도 앙커를 넣어주고 프레임 2에서도 요 레이블에 앙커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높이를 310 정도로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메일 본문에 있는 텍스트 박스도요. 요 안에 글자를 미리 한번 좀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text mt에 점, 여기 텍스트 박스에서 글을 집어넣을 때는 명령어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insert 괄호에서 insert를 한 다음에 콤마, 그 다음에 넣고 싶은 값을 넣으면 돼요. xx월 급여 내역 송부의 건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요거 복사하고요. 메일 본문 쪽도 넣어줄게요. 붙여넣고 mt가 아니라 mm, 여기 insert 그대로 두고 xx월 급여 내역을 요청 파일과 같이 송부드립니다. 그리고 컨트롤 엔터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용들이 다 잘 들어간 것을 볼 수 있고 요 위쪽은 왼쪽 배열로 다시 잘 맞춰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 밑에 있는 텍스트들 보니까 요 또 텍스트 박스 안 너무 좀 빡빡하거든요. 요것도 여유를 조금 주도록 할게요. 텍스트 상자 안에서 다시 pad X, pad Y로 약간씩의 여유를 더 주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요령으로 줄게요. 닫고 메일 본문에 대한 레이블 말고 텍스트 여기에다가 pad X equal 5 그리고 pad Y도 5 복사한 다음에 메일 제목에도 콤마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컨트롤 엔터. 이렇게 해서 보면 아까보다 안쪽이 조금, 아주 조금이긴 하지만 여유가 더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면 이렇게 우리가 만들고자 했었던 프로그램에 필요한 정보들을 사용자가 보다 편하게 집어넣을 수 있는 GUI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다음에는요, 요 GUI에서 실제 요 파일 만들기와 개별 메일 보내기를 클릭을 했을 때 앞서서 만들었던 소스 파일이 제대로 동작하게끔 하는 부분들을 구현을 해주면 되겠거든요. 그 부분이 어떻게 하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Python에서 내가 만들고자 하는 GUI를 구성을 할 때 어떤 식으로 구성할 수 있는지를 하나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실제 이 GUI를 구성하는 과정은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노가다성이 좀 강합니다. 하나 만들고 실행해보고 위치 한번 다시 잡아보고 또 한번 만들어서 실행해보고 위치 조금씩 잡아보고 이런 작업들이 좀 반복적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렇다 보니 이와 같은 GUI 작업을 할 때는 실질적으로 코딩에 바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내가 만들고 싶은 모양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종이에다가 작게 먼저 그려보고 시작을 하는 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진짜 마지막 완성본인 프로그램까지 연결해서 실행 파일로 만들어보는 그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